원장님, 원장님이 이제 경력이 항공서비스학과 교수이자 입시학원 5년 차 원장님 되셨잖아요.
음. 아, 그쵸.
원장님께서 봤을 때는 수시 1차 한 달 남기고 이것만큼은 제발 하지 마라 하는 게 있나요?
굉장히 많은데 좀 짧게 얘기를 해볼게요. 첫 번째는 피부 시술. 지금 보톡스랑 필러를 맞으려고 고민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지금 시기는 좀 늦었을 수 있다. 따라서 관리를 위주로 준비하면 좋을 것 같고, 두 번째는 답변이야. 답변을 막 지금 바꾸려고 하더라고. 방금 면접을 봤는데도 정말 쉬운 답변을 못하는 거야. 그래서 왜 못하냐 물어봤더니 갑자기 새로운 걸로 바꿨대. 이 시기에는 새로운 걸 바꾸는 것보다는 내가 기존에 준비되어 있는 거를 어떻게 하면 진심을 꾹꾹 눌러서 얘기할 수 있을지를 중점적으로 준비를 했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샵. 당일에 샵을 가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을 텐데 샵은 미리 가보는 걸 추천할게. 그 샵이 나랑 잘 맞는지도 확인할 수 있고, 그게 아니면 그 나의 샵이 어울릴지 안 어울릴지 당일에 그 중요한 날에 판단을 하게 될 거야. 지금 너무 긴장을 많이 하고 또 압박감도 많이 생겨서 지금 선생님을 찾아온 것 같아. 그치? 우리 친구뿐만 아니라 많은 친구들이 지금 그런 시기야. 그래서 나만 못하는 건가? 나만 압박감을 느끼나? 라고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잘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싶어. 인생은 정말 길어요. 이 입시가 끝이 아니야. 여러 가지 갈래로 갈 수 있기 때문에 하나에 막 목매어서 이거 하나, 두 개, 안 돼. 이렇게 해서 작아지지 말고 결국은 승무원이 되는 게 꿈이니까 그 꿈을 넓게 잡고 한 발자국씩 앞으로 갔으면 좋겠습니다. 어때? 좀 괜찮아? 요새?
네. 선생님 저 기준 주세요.
아, 합격 기운 내가 진짜 완전 줄게. 할 수 있어. 알겠지? 많이 도와줄게. <laughs>